연애 프로에서 섭외가 많이 왔었던 것 같은데 하트시그널이랑 환승연애 두 연인 분께 연락을 하면서 혜은님이랑 약간 인연이 있잖아. 안녕하세요, 걍나영입니다. 오늘은 립 조합 추천 영상에서 하고 나왔던 메이크업 요청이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메이크업 보여드리는 겸 연애 프로들이 좀 핫하잖아요. 그런 거에 관련된 그 흥미로운 썰들 그런 것도 좀 풀어보면서, 그리고 제가 그 환승연애 혜은님을 통해서 와 진짜 세상 좁다 이렇게 느꼈던 에피소드도 있거든요. 이런 것도 일단 풀어보면서 메이크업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럼 영상 보러 가보실까요? 이제 그때 사용했던 쿠션 같은 경우는 피 쿠션 사용해줬는데 피 쿠션 글래스 내추럴 영 호 클리어 글래스 컬러 사용해줬거든요. 근데 지금 어, 그때 썼던 쿠션이 어디로 갔는지 못 찾아가지고 리필을, <laughs> 리필을 이렇게 들고 왔고요. 그래가지고 피 쿠션 <laughs> 리필과 네이밍 퍼플을 함께 해서 베이스를 깔아주겠습니다. 이렇게 찍어서 피 쿠션 글래스가 좀 좋은 게 은근히 커버력이 있으면서 또 여름에 나름 뽀송하게 마무리가 돼가지고 저는 여름 돼서 이거 피 쿠션 좀 자주 써주고 있어요. 저번에도 이래서 이거를 썼었고 엄청 많이 두드리면서 마무리를 해주고요. 다음에는 이목구비를 위한 쉐딩을 해주겠습니다. 클리오 쉐이드 앤 쉐딩 공이 호 쿨 컨투어링 이거 사용해줬는데 이게 가운데 붕어빵 그려져 있는 엄청 귀여운 쉐딩이에요. 근데 쿨 톤 버전이어가지고 이거, 이거 퍼프는 에뛰드 쉐딩 브러쉬예요. 에뛰드 쉐딩 브러쉬로 먼저 쉐딩 한번 해줄게요. 이거 털어내줘서 쉐딩 전체적으로 깔아주고, 그다음에 이제 코 쉐딩 해줄 건데 요즘 코 쉐딩은 요거 컬러그램 써가지고 해주고 있는데 컬러그램 입체 창조 쉐딩 스틱 공이 번 쿨 톤 컬러예요. 이게 약간 장점이 손가락으로도 잘 스머징이 되더라고요. 쿠션 바른 위에도 막 쿠션이 뭉치거나 그런 영향을 받지 않고 이 쉐딩이 잘 어우러져가지고 이거 잘 써주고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쪽 브러쉬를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코 쉐딩 해주고 여름이다 보니까 지속력이 좀 더 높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거 오키 브러쉬 사용해가지고 아까 썼던 클리오 쉐딩 이거 한 번 더 코 쪽에 깔아줄게요. 밝은 부분 이렇게 해가지고 덜어낸 다음에 옆에 라인 좀 잡아줄게요. 풀 쉐딩 해줬으니까 저는 그 다음에는 아, 블러셔를 해줄 건데 저번에 메이크업 영상 찍을 때는 그 블러셔를 가루 타입 블러셔 하나만 썼었거든요. 근데 요즘 좀 빠진 조합이 있어가지고 빠진 그 조합을 베이스로 깔고 그때 썼던 블러셔를 이제 보여드릴게요. 하밍에서 나온 멀티 컬러 블러 파스텔이라는 건데 이 호 페어리 뮤트 컬러거든요. 근데 이거를 베이스로 깔아주고 나서 블러셔를 해주면 지속력도 그렇고 엄청 더 예쁘더라고요. 손으로 발랐을 때 예뻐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블러셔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약간 되게 뮤트한 모브 핑크 컬러여가지고 베이스로 깔아주기 되게 좋더라고요. 아, 약간 물들이듯이 톡톡톡 발라볼게요. 아, 그리고 다들 연애 프로 많이 보시지 않나요? 저는 사실 연애 프로를 안 보는 사-, 안, 안 보는 사람? 그러니까 저는 연애 프로를 사실 잘 안, 안 봤었거든요. 예를 들면 뭐 환승연애 아니면 하트시그널 그리고 솔로지옥 이런 것들 되게 인기 많잖아요. 근데 잠깐만, 멀티가 안 돼. <laughs> 그래서 일단 저번 영상에서 사용했던 블러셔는 요거 네이밍 거 포브 컬러인데 이거 단독으로 사용해줬었거든요. 포브 컬러 바르고 나갔을 때 블러셔 뭐 썼는지 되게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이거 하밍을 깔아주고 나서 네이밍 포브 깔아주면은 핑크핑크해지는 느낌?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아이브로우 해줄 건데 눈썹 쪽에 그 베이스가 좀 이제 묻어있으니까 결 정리할 겸 이렇게 이걸로 닦아내줄게요. 이거는 제가 요즘 엄청 잘 쓰는 듀얼 아이브로우 브러쉬인데 여기에 요렇게 아이브로우도 있고 요것도 있어가지고 이 부분 엄청 잘 써요. 좋아하시죠? 해주고 아이브로우 그려줄 건데 제가 올해부터 아이브로우 최애템이 생긴 게 요거 힌스의 빌드온 컬러거든요. 근데 힌스의 빌드온 컬러가 원래 저 이제 메이크업 실장님들도 그렇고 보통 이 컬러를 그 애교살 그림자 그리는데 엄청 많이 사용을 해주세요. 이게 생각보다 컬러가 너무 예쁜 음영 컬러여서 아이브로우에 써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아이브로우에 써보기 시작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거를 이거 오키 브러쉬로 아이브로우 그려줄게요.
아무튼 이렇게 아이브로우 마저 빈 곳까지 채워줬고 연애 프로에 대한 뭔가 썰을 마저 풀어보자면은 저도 어쩌다 보니까 연애 프로에서 섭외가 많이 왔었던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워낙 여기저기 진짜 섭외 제안 디엠 같은 거를 많이 보내신다고 알고 있거든요.
섀도우 하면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하트시그널 시즌 쓰리랑 그 환승연애 섭외 제안을 받았었거든요. 하트시그널은 그때 디엠이 왔었어요. 미팅을 하고 싶다 약간 이런 식으로 연락이 왔었던 것 같고 환승연애는 시즌 원 때 섭외를 받았었는데 작가님께 제작진분들에 대한 소개랑 꼭 한번 전화로 이제 얘기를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연락을 받았었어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프로그램 명도 안 밝혀진 상태였고 좀 신기하다고 생각했던 게 이렇게 이쪽 삼각존 부분에 작가님이 전 연애에 대한 이야기 같은 것들을 많이 물어보시기도 하고 이상형 같은 거 물어보셔가지고 어, 저는 좀 외모를 보는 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되게 좋아하시더라고. 근데 그때는 뭔가 되게 어, 이렇게 좋아하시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laughs> 뭔가 나중에 컨셉을 듣고 나니까 좀 더 납득이 되더라고. 근데 이게 좀 특이한 컨셉이 있다. 비밀 유지 서약서를 쓰면은 컨셉을 들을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 작가님한테 근데 그러면 비밀 유지 서약서를 쓰면은 꼭 나가야 되나요? 이런 걸 물어봐가지고 작가님이 근데 꼭 나가지 않아도 된대 이렇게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비밀 유지 서약서를 쓰고 이제 컨셉을 들었지. 컨셉을 들었는데 어, 작가님 저는 안 돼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laughs> 어 그래서 그냥 근데 대신에 환승연애 시즌 투를 하면서 와 진짜 세상이 너무 좁다 이렇게 느꼈던 에피소드는 있어요. 환승연애 시즌 투 때 나오셨던 혜은님과 인연이 되게 나름 이렇게 있는 게 저 같은 경우는 홍콩에서 대학을 다녔거든요. 그래서 대한항공이랑 아시아나를 타고 많이 왔다 갔다 했는데 그때 당시가 제가 막 학기가 끝나고 나서 이제 정말 졸업을 앞둔 상태였어요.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너무 한국에 가고 싶어가지고
원래 같으면은 시험이 끝나고 나서 한 하루 이틀 정도 이제 짐 정리할 시간을 가지고 나서 이제 비행기를 예매해서 한국 집으로 갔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정말 너무 제가 지치고 힘든 상태여가지고 정말 시험이 끝나자마자 집에 가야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전에 이제 파이널 마지막 시험을 끝내고 그 저녁 비행, 밤 비행기로 한국에 돌아가는 그걸 예약을 했었었어요. 정말 반나절 동안 미친 듯이 짐을 싸가지고 캐리어를 이만큼 이렇게 끌고 공항에 가서 그날은 대한항공을 탔었는데 대한항공 게이트 앞에 스타벅스가 엄청 크게 있어요. 근데 워낙 홍콩 공항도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이고 그러다 보니까 항상 진짜 줄이 너무너무 길어요. 그날은 제가 진짜 너무 지쳐있고 너무 힘들다 보니까 다 충전해야겠다 싶어서 제가 그때 당시에 녹차 프라푸치노에 미쳐 있었거든요. 그 녹차 프라푸치노를 정말 너무 마셔야겠다 싶어서 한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줄을 앞에서 서가지고 녹차 프라푸치노를 구매를 했었어요. 근데 줄을 엄청 오래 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하나만 사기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러기도 하고 아 진짜 나처럼 <laughs> 지친 사람이 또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제가 녹차 프라푸치노를 두 개를 딱 사가지고 이렇게 비행기를 탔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저염식을 해보겠다고 이제 저염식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저염식을 그때 마침 승무원분이 가져다 주신 거예요. 아, 이분이다 싶어가지고 제가 혹시 녹차 프라푸치노 좋아하시는지 여쭤봤는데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혹시 이거 하나 새 건데 드실래요? 해가지고 녹차 프라푸치노를 선물 드렸었거든요. 그 승무원분이 받으시고 이런 거 이제 처음 받아보신다고 하면서 너무너무 좋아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내가 선물을 받은 것 같은 느낌으로 이제 리액션 해주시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져서 이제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중간에 저한테 오셔가지고 제가 지금 드릴 게 이거밖에 없다고 하시면서 저한테 그 땅콩 과자를 이렇게 선물로 주신 거예요. 너무 감사하고 이래가지고 뭔가 나도 더 드리고 싶다 생각을 하다가 요만한 쪽지에다가 감사하다라는 마음도 전달드리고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라 이렇게 하면서 제가 편지를 써서 드렸었거든요. 그때 그러고서 한 번씩 그때 추억이 생각나더라고요. 뭔가 성함이라도 여쭤볼 걸 싶어서 아쉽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환승연애 투가 그때 한참 핫했던 시기였어요. 근데 맵시에서 저 이제 헤매를 해주셨던 선생님들 Instagram 스토리에 혜은님께서 올라오신 거예요. 근데 제가 왠지 모르게 기시감에 그냥 계속 그분 피드를 봤던 것 같아요. 여기에다 띄우겠지만 이 피드를 발견한 거예요. 근데 되게 신기하다. 누가 나랑 비슷한 경험을 했는데 생각하다가 딱 다시 한번 봤는데 어? 이거 글씨체가 난데? <laughs> 글씨체가 난데? 하기도 하고 녹차 프라푸치노? 이거 난데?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 하고서 그때 그 승무원님이 혜은님이었다는 거를 발견을 한 거죠. 그래서 진짜 너무 반갑고 너무 신기한 거예요. 거기다 혜은님도 피드에다가 그렇게 적어주셔가지고 조심스럽게 디엠을 드려가지고 혹시 참 기억나시냐, 제가 그때 그 사람이다? <laughs> 이렇게 연락을 해서 연락이 닿았었거든요. 제 스스로는 이제 아 진짜 세상 좁다. <laughs> 진짜 착하게 살아야지 이렇게 다시 한번 느끼기도 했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 메이크업 마저 설명을 드릴게요. 립을 하면서 썰을 풀었는데 그때 립 추천 영상에서는 이게 안 나왔던 립인데 요즘 너무 좋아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로 설명을 드려야 되겠다 싶더라고요. 이거 롬앤의 블러퍼지 틴트 쿨링업 컬러랑 똑같이 블러퍼지 틴트 언로즈 컬러, 이거 쿨링업을 베이스로 깔아주고 언로즈 컬러를 이거 아멜리 립 브러쉬 이용해서 포인트로 깔아준 상태입니다. 마무리로 파우더를 해줄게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어바웃톤의 파우더예요. 여름에 진짜 뽀용뽀송하게 마무리를 해주는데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눌러, 눌러가면서 뽀송하게 잡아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제가 저번 영상에서 했던 메이크업의 최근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한번 완성을 했고요. 헤어마저 정리하고 돌아올게요.
헤어까지 마무리하고 왔는데요. 오늘 제가 한번 썰을 풀면서 메이크업을 진행해봤는데 이게 진짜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좀 새로운 시도를 해봤던 만큼 영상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고, 오늘 진짜 개인적으로 제가 메이크업 한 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